네, 안녕하십니까. 그 청년부 어, 현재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아, 저, 아, 계속 이 자리를 계속 피하다가 <laughs> 한 사 년 만에 쓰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뭐 수요 예배나 금요 이렇게 집회 때 이렇게 그 이렇게 이 자리에 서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계속 제가 몇 번 좀 거절을 했었어요. 그 왜냐면은 아, 내가 내 자신을 이렇게 스스로 볼 때 내가 아직 이 자리를 잘 모르는데 내가 확실히 모르는 거를 얘기하면 되겠나. 그러니까 뭔가 막 뭐 잘해야겠다 이런 거보다도 내가 뭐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모르는 거는 내가 얘기, 모르는, 모른다고 얘기해야지. 내가 모르는데 막 아는 것처럼 얘기하기는 싫어서 그 자리를 몇 번 이렇게 피했는데, 뭐, 음, 근데 뭐 시간이 지난다고 뭐 확실히 또 알아채는 건 <laughs> 아니더라고요. 근데, 어, 이제는 이 참 복음이 오니까 어, 내가 뭐 알든 모르든 뭐 내가 이게 확신이 있든 없든 간에 예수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셨고 이것만은 확실한 사실이고 진리이고 또 그 사람이 참 사람이고 그 안에 내가 있다. 그 안에 내가 포함되어 있다. 이거는 너무나 확연한 사실이고 진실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뭐 알든 모르든 뭐 하는 상관없이 그냥 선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거는 확실한 사실이니까 확실히 진리고. 그래서 오늘도 저는 그냥 뭐 이 사실을 이미 이제 이 사실을 선포를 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뭐 공부하고 연구해서 그 말하는 세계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심을 해서 어, 이 자리를 이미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미 마련된 그 자리를 그냥 그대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니까 참 갑자기 마음이 편안해지고 좀 쉬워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자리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그 제가 맡은 본문 말씀이 보니까 제목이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목을 보는 순간 어, 하필 또 이렇게 딱 이렇게 저, 저한테 딱 오늘 말씀이라고 딱 생각되어지는 게, 제가 또 역사 얘기는 안 하려고 했지만은 사실 이제 또 저, 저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또 교회에 어떻게 왔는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저는 이제 원래는 이제 고향이 강원도 태백이고요. 그 목사님 항상 말씀하시는 그 낙동강 발원지 황지연못 그 옆에 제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꿈이 이제 경찰, 아주 의로운 경, 정의로운 경찰이 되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해서 뭐 이제 여기 대구의 계명대학교에 있는 경찰행정학과를 와서 나는 경찰이 돼갖고 이제 세상을 깨끗하게 <laughs> 정의롭게 만들어 보겠다, 이제 이런 이제 일념으로 학교에 왔다가 제가 군대를 제가 이제 의무 경찰로 가서 이제 군 생활을 통해 갖고 경찰 생활을 해보면서 아, 내가 생각했던 그런 <laughs> 의로운, 의로운 경찰이 아니구나. 그걸 철저하게 좀 깨지고 나서, 그리고 다시 대학교를 하-, 복학을 했는데, 아, 이렇게 꿈과 목표가 사라지니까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좀 처음에 방황을 했는데, 그 일 학년 때 친했던 친구가 그 보니까는 이렇게 학교 초에 보면 막 이렇게 노방 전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친해, 어, 어떻게 지내, 이렇게 쫙 인사를 하다가 그, 그 계명대학교가 기독교 학교라서 학교 안에 그 대학 교회가 있거든요. 거기 청년부 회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교회 와보라. 그래서 그때 친구를 따라 이제 교회를 가고, 그때 이제 성성경 목사님이라고 이제 그분을 만나게 돼서 그분의 말씀을 통해 갖고 아, 이거구나. 그, 그 말씀이 너무 좋아갖고 저는 아, 내 인, 남은 인생을 이제는 제이의 인생을 경찰이 아닌 하나님한테 모든 걸 걸어야겠다. <laughs> 하나님을 정말 만나고 싶었고, 어, 하나님 보시기에 참 그 아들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이제 거의 한 이십 년간을 열심히 정말 생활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학교 어차피 뭐 경찰 안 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는 학교는 그냥 기본 학점만 듣고 맨날 끝나면은 교회, 그리고 뭐 또 뭐 일주일에 이제 일곱 번 교회 갔으니까 <laughs> 매일 교회 가고, 정말 뭐 그때 이제 자취생활 하면서도 이제 저희 자취방에 이제 막 이제 그 지체들이 한 뭐 다섯 여섯 명, 그리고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도 우리 집에 한 이삼십 명이 같이 살 정도로 모든 걸 교회에서 살았고, 그리고 정말로 뭐 그냥 월급 그냥 뭐 직장 다니면서 월급 타면 다 그냥 교회를 썼고, 물론 이제 여기 계신 창세기 삼, 형, 삼촌들도 다 그렇게 하셨지만은 저도 그렇게 살았고, 정말 그러면서도 항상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다고 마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잘 살고 있다고 마음 그 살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뭔가 좀 부-, 불안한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렇게 막 항상 이제 가-, 사람들이 같이 막 오래 살다 보니, 많이 같이 살다 보니까는 나갈 돈은 많은데 버는 돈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게 뭐 어떤 날은 이제 헌금을 내고 싶은데, 감사헌금을 내고 싶은데 돈이 너무 없으니까는 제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불안하니까는 이 카드론을 받아서 <laughs> 그렇게라도 헌금을 내야 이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 그리고 뭐 집도 있었는데 집도 뭐 대출을 해서라도 또 이렇게 정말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또 쓰고 하다 보니까는 하여튼 그렇게, 그렇게 살아야지 마음은 좀 하-, 편했는데 또 한 구석은 뭔가 그래도 항상 부족한, 항상 불안한, 예수를 잘 모르겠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렇게 한 이십 년간을 하다가 이제 마흔 살 돼, 돼서 아, 도저히 내가 이십 년 동안 열심히 해왔지만 도저히 내가 모르겠더라고요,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는지, 그리고 예수와 나, 내가 무슨 관, 삶, 관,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결혼했을 때인데, 그때 이제 자매한테 나는 더 이상 교회를 못 가겠다. 그래서 너만 교회를 가라. 그리고 나서 나는 이제 혼자 집에서 방구석에서 이제 <laughs> 거의 한 번도 주일 성수를 빠진 적이 없었는데 집에 혼자 있다가 갑자기 이제 대구교회라는 가 생, 교회라는 곳이 있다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성희 목사님이 한, 한 두 번, 이십 년 동안 한 두 번 정도 얘기하신 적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 대구교회라는 곳이 있다. 근데 거기도 우리랑 말씀 비슷하다. 그래서 그때는 별로 뭐 대수롭지 않게 뭐, 아, 뭐 그런가 봐 싶었는데 갑자기 이제 집에 교회를 안 가고 집에 혼자 있는 동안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갖고 한번 인터넷으로 한번 켜봤어요. 그래서 휴대폰을 켜서 검색을 해보니까는 대구교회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가니까 보니까 담임 목사가 이현래 목사님이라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딱 켰는데 말씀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 우리랑. <laughs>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는 아, 뭐 왜 말씀을 왜 우리 성성희 목사님 말씀을 따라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하여튼 말씀을 듣게 듣다 보니까 그 깊이와 넓이가 좀 더 다른 것 같아서 더 넓은 더 깊은 것 같아서 제가 그럼 내가 대구교회 한번 가봐야겠다. 마지막으로 내가 여기서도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를 알지 못한다면 난 다시는 내 인생에서 하나님 믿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여기 몰래 대구교회로 오게 됐어요. 근데 이제 대구교회를 오고 나서 이제 이제 제가 성 목사님 과거를 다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방송 <laughs> 나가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예, 하여튼 알게 돼갖고 아, 이걸 자매한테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자매한테 얘기 못해서 혼자 끙끙 앓다가 음, 앓다가 그러면서 어쨌든 제가 대구교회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너무나 은혜가 되었고 너무 교회 생활을 했는데, 근데 어느 날 이렇게 그 제가 이제 교회 그쪽 교회 이렇게 계속 안 나가니까는 자매가 어느 날 이제 이혼을 하자 하더라고요. 그 나는 그때 이제 내가 이제 여러 가지 뭐 그때 교회 생활 한 이십 년간 하면서 워낙 이제 뭐 하다 보니까 빚도 지고 해서 난 경제적으로 어려워져서 그런가 싶어다 해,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알고 보니까 내가 이제 그 하여튼 뭐 결론만 얘기하자면 내가 대구교회를 나가고 이제 그 원래 다니던 교회를 안 나가는 것 때문에 하여튼 뭐 그렇게 하여튼 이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때 너무 이제 억울하고 그때 너무 좀 참 이해가 안 갔지만은 지나고 나면은 그러니까는 뭐 어쨌든 다 그렇잖아요. 이제 감사로 와 듣다 닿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육신적으로는 뭐 개인 희생도 하고 뭐 건강도 나빠지고 뭐 가정도 다 잃고 또 자식들도 다 저쪽에 있지만은 이혼도 하고 다 나빠졌, 나빠졌지만은 어 지금 와서 보면은 결국 이 자리를 알게 되고 어 결국 내, 내, 내 운명을 알게 되니까는 그 모든 게 다 감사로 와닿고 다 보상으로 다 와닿는 것 같습니다. 예. 음, 하여튼 그래도 교회 생활이 하여튼 너무 좀 이렇게 좋았어요. 좋았고 했지만은 어쨌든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이, 그러니까 그쪽에 나올 당시에는 저는 너무나 이제 좀 힘들었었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내가 도대체 뭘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잘못했길래 <laughs> 내가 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길래 하나님께서 왜 나한테 이런 이런 이렇게 나쁜 일들을 많이 겪게 해주시는가. 그래서 난 버림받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 했, 했었고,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가져왔던 그런 종교성이라든지 그런 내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많이 이제 깨졌었거든요. 그런데 또 교회 와서도 또 더 깨지는 게, 그때 이제 또 이제 동욱이라고 저랑 같이 이제 살게 된 이제 동, 교회 동생이 있었어요. 그 동생은 이제 한 교도소에서 한 십칠 년 정도 살다가 이제 유시영 삼촌 얘기를 듣고 자기도 유시영 이 대구교회에서 살기, 살면은 유시영 삼촌처럼 살 수 있다고 생각해갖고 그때 이제 걔랑 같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어갖고 저랑 같이 살게 됐는데, 하여튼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걔가 이제 송사에 이, 송사 때문에 걔가 이제 자살을 하게 됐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목을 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장례까지 치러주고 엄청 그때 제가 많이 울었는데, 그러니까 음, 그때 제 모든 마지막 그 어떤 하나님에 대한 그런 뭐랄까 음, 열심히 열정이랄까 이런 게 다 깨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얘보다는 종교생활 많이 해, 교회생활 많이 해봤고 말씀도 아니까는 얘를 어떤 교회에 이렇게 잘 살게 살도록 얘를 좀 이끌어 봐야지, 얘한테 말씀 전해야지, 얘를 잘 교회에서 살도록 도와줘야지 했는데, 그렇게 딱 이렇게 죽어버리니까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구나. <laughs> 내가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누군가를 뭐 이렇게 교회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거를 마지막으로 알게 돼서 그때 정말로 모든 게 제 자신이 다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그, 그, 그러고 나서 이제 코로나가 오고 이제 교회도 이제 잘 못 가게 되고 하다가 하다가 이제 교회가 이제 뭐 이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이제 이 자리 때문에 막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막 분란도 일어나고 하고 이제 막 교회가 막 갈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 그때만 해도 제가 이 자리를 잘 모르고 뭐 크게 관심, 뭐, 그러니까 뭐 잘 모르겠더라고요. 모르는데 어쨌든 이제 교회가 막 갈라지고 하니까는 아, 이 대구교회도 아닌가. <laughs> 나는 나 나름대로 모든 걸 버리고 왔, 왔다고 했는데 아, 이 연합이 안 되고 교회가 갈라지는 거 보니까는 아, 이 대구교회도 아닌가 다 싶어갖고, 그래서 모든 그때도 그때 너무 이제 절망을 느껴서 그냥 제 이제 후배 아는 후배가 이제 저기 저기 대구, 대구 대형교회 이제 그 청년부 회장이라서 그냥 다시 옛날에 종교생활 할까 그래서 막 그렇게 하다가 마지막으로 그래 가지 말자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구교회 인사하려고 그때 장, 재작년 십일월 달인 것 같아요. 그때 김치원 목사님 마지막 설교하는 때였는데 저도 그 늦게 저도 그 이제 교회에 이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들어가려고 하, 들어가려고 이제 주차장에 이제 주차를 했는데 저쪽에서 뭐 어떤 분이 막 재미나 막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 보니까 이제 영란 이모님이신 거예요. 그 저는 영란 이모 잘 몰랐는데 영란 이모님 잘 막 그래 재민아 일로 와 이러면서 막 이렇게 자꾸 옆에 앉아보라 하면서 이제 차에 태우시더니 뭐 이렇게 이 십자가에 내려오지 못한 이 사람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시는데, 하여튼 이, 이 사람은 사탄도 싫어서 버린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말 듣고 사, 사탄도, 사탄도 싫어서 버린 사람이 있나 <laughs> 싶을 정도로 갑자기 그 말이 좀 새롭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갑자기 궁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영란 이모님 덕, 말씀 덕분에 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듣게 되는데 거의 한 달간을 매일 찾아오시더라고요. 그 영란 이모님 매일 밥 사주면서 계속 이 자리를 얘기하셔갖고 제가 결국 이제 안 떠나고 이 자리를 계속 이제 있게 되는데, 그것도 지나고 나니까 참 은혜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그때 만약에 영란 이모님을 못 만났더라면 아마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없었겠죠. 뭐 다시 교회를 떠나고 뭐 다른 종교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교회를 아예 안, 아예 안 다니거나 했을 것 같은데, 근데 결국 그 어떤 영란 이모님 덕분에 이 자리를 더 깊이 알게 됐고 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음, 어쨌든 뭐, 뭐 이렇게 그런데 아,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저랑 근데 그, 저, 그 전에 친했던 분들은 다 이렇게 투피엠이나 한, 함께 가는 <laughs> 교회에 있었고 <laughs> 별로 이렇게 아, 안 친한 분들이 다 여기, 여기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게 뭐 유시영 삼촌이나 뭐 강혜정 이모님이나 뭐, 뭐 재정이 은영이 누나 뭐, 뭐 영숙이 누나 <laughs> 다 저쪽에 계셔갖고 아, 참 이렇게 막 뭔가 하여튼 되게 많이 혼란됐었어요. 뭐 얘기 뭐, <laughs> 뭐 만나도 속 얘기를 못 하겠고 전화가 와도 뭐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계속 이제 뭐 아무리 신모띠를 외치면 뭐하냐, 교회가 이렇게 갈라졌는데 어, 목사님이나 뭐 연합 목사님은 연합만 말씀하시면서 교회가 이렇게 갈라졌는데도 계속 신모띠만 얘기하시냐. 그리고 뭐 목사님이 변하셨다, 목사님이 뭐 어, 어떻게 되셨다. 그래서 뭐, 뭐 살인자도 받아내시는 목사님이 이게 이 말씀 하나 좀 다르다고, 노선 하나 다르다고 이렇게 사람을 뭐 내보내냐, 뭐 이런 식으로 별의별 송사를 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저도 뭐 처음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근데 이 자리를 알면 알수록 아, 이 노선이 이 달라지는 게 어, 어쩔 수 없고 그, 그래야 되겠더라고요. 예. 음. 먼저 그 물론 이제 뭐 교회가 갈라지는 것은 다들 마음 아프잖아요. 뭐 다 다들 얘기 들어보니까 다들 마음 아파하고 뭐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더라고요. <laughs> 다들 상처받았다 하고 다 하지만은 예수가 먼저 바로 서야, 예수가 누군지 확, 예수가 있은 다음에야 교회가 있는 거지. 교회가 먼저고 그다음 예수가 후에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서로 근데 그 예수가 서로 다른데 아무리 하나 될래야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어, 우리가 과연 어떤 예수를 만날 것인가, 그리고 그 예수가 누군가, 이것이 나한테 정말로 중요한 문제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 뭐 이제 저쪽 함께 가는 교회 뭐 어떤 분은 이제 막, 막 여러 가지 이제 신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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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을 하시는데 뭐 왜 왜 그 과정을 무시하냐, 어, 왜 즉시, 즉시 복음이라고 하면서 왜 모든 것 어떤 과정 많은 그 겪은 것들을 소유라고 치부하면서 뭐 그렇게 나쁜 식으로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아, 아니 그래 물론 이제 열매가 좋죠. 막 여러 가지 미덕도 있고 막 사랑을 받아내고 뭐 사랑하고 뭐 참아내고 그런 뭐 죽음을 지불하고 피값을 지불하는 <laughs> 그런 그런 교회가 있어 왔죠. 지금까지 있어 왔는데 근데 씨가 아무리 이제 그 흙에 아무리 씨가 심겨져서 막 뭐 싹이 나고 잎, 뭐 잎이 나고 꽃이 펴서 열매가 나더라도 맛있는 열매가 나, 나더라도 농부가 그 열매를 가져가면은 흙은 도로 흙이지 자기가 열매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착각, 착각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막 여러 가지 막 집, 뭐 과정을 거치고 죽음을 지불해서 내가 누군가를 살려냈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상담을 해갖고 내가 그 사람을 살려냈다 손치더라도 나는 그냥 도로 흙이지 내가 그 열매 그 자체로 끈 존재는 열매 자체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런 그런 생각이 드니까는 오히려 나중에 이제 그런 분들이 한 명 한 명씩 저한테 다가오셔갖고 뭐 그런 얘기 할 때마다 저는 오히려 이 복음이 더 확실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서, 어, 속으로 더 좀 감사하게 생각이 되어지는데, 어, 어, 예, 예. 그런 거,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도 뭐 하여튼 지금 강혜정 이모님이 저희 집에 와 계셔갖고 <laughs> 이거 저과의 동침도 아니고 <laughs> 예, 오늘도 뭐 하여튼 본의 아니게 그 해, 회장님 이모님 모시고 저기 미국의 그 지혜 이모님하고 유시영 삼촌 모시고 목사님 댁에 다녀왔어요. 그 목사님 댁 다녀와갖고 얘기를 해, 여러 가지 얘기를 오랫동안 했는데, 아, 저는 되게 목사님 말씀 되게 좋고 막 되게 은혜가 됐는데, 아, 되게 지겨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 그러니까 이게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이게 내가 볼 땐 너무나 이, 이 자리가 합당하고 이 자리가 내 자리가 맞, 맞는데도 이게 안 보이는 사람한테는 이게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데. 예, 근데 어, 어쩔 수가, 어쩔 수가 없지만은, 그래요. 어쨌든 뭐, 이 회장님은 이 방송을 보고 지금 밑에 계신 것 같은데, <laughs> 뭐, 이 방송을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뭐, 길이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 뭐 마음은 안타깝지만 또 제가 가야 할 길이 있는 것 같고, 음, 아, 진짜 my way네요. <laughs> 근데 근데 저 근데 저쪽에서는 이제 그걸 뭐 이거를 이제 이거를 갈라졌다고 생각 안 하고 하나님께서 흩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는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너무 대구 교회가 너무 우물안 개구리처럼 이렇게 항상 같이 있으니까는 이제 사람들 흩으셔갖고 각자 이렇게 민족을 이루게끔 <laughs> 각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지 우리를 뭐 쫓아내고 갈라진 게 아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근데 모르겠습니다. 뭐 각자 뭐 생각이 다르니까 어쨌든 뭐 저는 뭐 그래 하나님께서 그래 뭐 이렇게 뜻, 뜻이 있으시겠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왔는데 어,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뭐, 뭐 어쨌든 간에 저에게는 지금 현재 이 자리가 너무나 확실하고 어, 이 자리가 너무 좋고 이 자리 외에는 내가 도저히 그 이십 년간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써도 만나지 못한 이 자리인데 정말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찾아가는 것은 종교고, 예. 그리고 저, 저, 아, 저 종교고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다. 그럼 과연 어디로 찾아올 것인가? 십자가에서 내려지 못하는 그 사람, 오직 그 사람, 그 자리, 그 자리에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다는 게 저는 확신합니다. 예. 음, 제가 그 예전에 이제 종교생활 하면서 어떤 열, 그 정말 종교를 열심히 이제 그 다니시는 권사님이 계셨는데 막 한겨울에도 새벽 네 시 반만 되면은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매일 다니시는 그 권사님이 계셨거든요. 아, 정말 그분은 정말 믿음이 정말 좋으셨는데, 근데 이제 나중에 나이가 드셔갖고 이제 병이 드셔갖고 이제 이제 죽을 때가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막 숨이 오락가락 하는데 이제 옆에서 아들이 막 이제 어머니 막 붙드시면서 어머니요, 어머니요, 예수님 보이십니까? 예수님 꼭 붙드셔야 됩니다. <laughs> 예수님 꼭 붙드셔야 천국 갑니다 하면서 계속 어머니를 옆에서 막 이렇게 붙드시는, 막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 좋으셨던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예수고 뭐이고 귀찮다. <laughs> 그래서 <laughs> 내 좀 조용히 죽겠, 죽겠, 조용히 죽겠다, <laughs> 죽, 죽도록 좀 내버려둬라 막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저도 참 그 얘기 듣고 나서 어, 어떻게 권사님 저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나. <laughs> 평생을 예수를 그렇게 예수만 믿던 분이 어떻게 저런 분을 할 수 있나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는 참 진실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그 죽는 판에 지금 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판에 지금 예수고 뭐이고 좀 보이겠습니까? <laughs> 아, 근데 그렇게 참 율법으로 참 믿음으로 그렇게 믿던 믿던 예수는 다 끝나고 어, 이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사람 안에서 참 우리가 예수를 만날 수 있게 된 게 너무나 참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아, 참 이게 참 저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역시 하나도 진짜 안 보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 하여튼 저는 어, 이 자리가 너무나 좋고, 음, 하나님 뭐 어쨌든 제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제가 이끌려 왔는지 모르겠지만은 모든 게 다 하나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은혜인 것 같고, 어, 저는 뭐 교회가 갈라지긴 했지만은 결국 우리가 만나야 할 곳은 결국 이 자리밖에 없고, 어, 우리가 뭐 뭐로 하나가 되겠습니까? 막 내가 뭐 핏값을 지불하고 뭐, 뭐 누구를 사, 살려내고 뭐 누구를 뭐 위해서 막 죽고 막 내 성질 성질 다 죽이고 한들 하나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제가 이렇게 남 살리려고 자기 성질 죽이다가 제가 암 걸린 사람 봤거든요. <laughs> 그 십자가 죽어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데 암 걸려 죽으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근데, 근데 그렇게 뭐 그렇게 뭐 그냥 자기네 자신의 죽음을 지불해서 음, 누군가를 살려내고 그것으로 연합되는 연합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과정 과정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 뭐 과정을 거쳐야 된다, 뭐 과정이 있어야 뭐 열매가 있다. 물론 뭐 과정이 있어야 열매가 있죠. 하지만은 그 과정을 과정 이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열매가 자체가 그 목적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뭐, 뭐 지불해서 한다 하면은 과연 젊은 우리 엠지들이 얼마나 이 절망이겠습니까? <laughs> 교회생활 몇십 년을 해도 지금 될까 말까 하시는, 하시는데 그 과정을 거쳐서 되는 복음이라고 한, 한다면은 얼마나 참 부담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복음이 쉽고 편해야 되는데 진짜 어린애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다 쉽고 아, 쉬운 복음이어야 되는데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막 짐지고 어, 막 그런 그런 복음이라면은 그런 복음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 복음은 정말 너무나 쉬운 복음이고 어, 원래 원래 하나님께서 만드신 복음, 복음이, 복음이고 어, 우리가 그냥 그 자리를 이렇게 선포만 하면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 이상 수고하고 짐질, 짐질 필요가 없는 어, 그 자리를 우리가 이렇게 맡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성경에 진짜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하는 기도가 이제 저희 기도가 되었고, 오직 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이 사람, 이 자리가 오직 연합되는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바로 영원한 복음이고 완전한 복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